안녕하세요, 장감독입니다. 약 3개월 전이었죠. 제가 DJI 전파인증 취소와 관련된 컨텐츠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벌써 3개월이 흘렀네요. 그 컨텐츠가 나간 이후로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DJI 드론 관련된 곳들에서 영상을 내려달라, 판매에 지장이 있다 라는 연락도 많이 받았고, 또 다른 유튜버분은 중고거래가 가능하다라고 컨텐츠를 제작을 하시면서 실질적으로 중고거래가 가능하냐 불가능하냐에 대해서 굉장히 논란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결과를 지나고 나서 보면은 중고거래가 불가능한 제 이야기가 맞았습니다. 제 이야기가 맞을 수 있었던 건 제가 법률 지식이 되게 뛰어나거나 이쪽 분야에 굉장히 많은 지식이 있다, 이런 것보다는 굉장히 두 번, 세 번, 네 번, 여러 번 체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맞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내용들도 국립전파연구소, 이천의 성능시험센터, 그리고 지방항공청, TS교통안전공단 등 다양한 곳에 여러분들께 원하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조사를 해왔고 여러 번 체크한 내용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를 보면 9월 중순부터 DJI 드론들, 전파인증 취소가 된 드론들은 비행 허가가 불가능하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것에 관련돼서 팩트체크를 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을 좀 알아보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냐하면은 전파연구소하고 이천의 성능시험센터는 DJI 제품들이 기술 규제 시험에는 문제가 없다면 비행이 가능하다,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답변을 하였고, TS교통안전공단하고 지방항공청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하지 말라는 공문을 받았다. 근데 사용하라는 공문을 받지는 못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공문의 내용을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고, 이 공문의 내용을 체크하고 나서는 이 공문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의견이 갈렸습니다. 이 업무의 프로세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 성능시험센터하고 전파연구소에서 관련된 자료를 국토교통부에 제출을 하고요. 국토교통부가 이것에 관련을 해서 TS교통안전공단이나 지방항공청에 관련 가이드 같은 공문을 배포를 하는 형식입니다. 근데 우선은 지방항공청과 TS교통안전공단에서는 기술규제 시험을 만에 하나 통과 못할 시에 대한 가정이 많이 들어갔는데요. 실제로 제가 팩트체크를 해보니까 이천의 성능시험센터하고 전파연구소에서는 기술규제 시험은 DJI 제품들이 통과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99.9% 정확하고요. 비행에 대한 규제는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1종은 별도예요. 1종은 좀 이슈가 많더라고요. 25kg 이상의 드론들은 좀 이슈가 많기 때문에 취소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파연구소하고 이천의 성능시험센터는 기술규제 시험에 DJI 제품들이 통과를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소비자들이 비행을 하거나 이런 것에는 규제를 하지 않는다라는 의견을 국토교통부에 전달을 했고요. 국토교통부가 아직 발표를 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100% 확실하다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기술 규제 시험을 통과했고 이것에 관련된 내용을 국토교통부에 전달을 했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이 자료는 DJI와 긴밀하게 협조하에 진행된 것이 아니고 국립전파연구소에서 직접적으로 실행을 해서 체크를 한 내용입니다.
DJI는 8월 17일까지 관련된 자료를 제출을 하라고 했지만 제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9월 17일까지 한 달 미뤄졌고, 지금은 자료를 오늘 제출했는지 확인은 못했습니다. 근데 한 2, 3일 전까지도 제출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제품 판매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저는 이슈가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 DJI 매빅2 프로는 기체가 전파인증 취소입니다. 하지만 기체의 구성을 바꿔서 매빅2 프로와 스마트 컨트롤러를 엮었고 SG로 시작하는 거에서 DJI 테크놀로지 코리아로 바꿔서 전파 인증을 매빅2 프로와 스마트 컨트롤러 받으면서 한국에서 소비자들은 그것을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고 재판매가 어려운데 제조사는 그것을 포장을 바꿔서 다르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시장을 좀 우습게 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기분이 나쁜데요. 실제로 이것을 규제할 수 있는 게 없는지 이것도 확인을 해봤는데 제가 알아본 바로는 법적인 문제는 통과를 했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 이런 제조사의 횡포를 좀 보고 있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좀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게 DJI의 이제 회수 명령이 떨어졌을 때 DJI 회수 방식, 회수 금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뭐 100% 환불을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몇 년이 지난 제품을 뭐 어떻게 구매했는지조차 확인이 안 되는데 100% 환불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고요. 실질적으로 뭐 보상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 금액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미비하고 절차가 까다로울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파 인증에 관련된 것들이 잘 해결돼서 중고 거래가 되고 비행에 문제가 없게 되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것은 중고거래 관련된 내용이에요. 이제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 개인이 직구로 사용한 것들은 1년 동안 사용을 한 다음에 중고거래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내 드론은 1년 이상 사용했고 똑같이 직구한 제품처럼 전파 인증이 안 된 거니까 뭐 중고거래가 가능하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것도 팩트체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법이 실행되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100% 체크를 하기는 어려웠고요. 좀 전문가들의 의견을 받아봤는데 전파인증 취소 제품을 직구랑 똑같은 제품으로 보기는 어렵더라고요. 이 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는데, 전파인증 취소 제품은 엄연히 말하면 불법 제품으로 해당이 되고 직구한 제품하고는 조금 다르게 분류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DJI 제품들은 제조사에서 판매, 유통을 목적으로 들인 것이기 때문에 KC 인증이 필수였던 제품이고요. 직구는 개인이 사용을 하기 위해서 1인당 한 대를 들인 것이기 때문에 KC 인증의 예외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예외인 제품하고 불법 취소인 제품하고는 구분을 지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똑같이 보기는 어렵다. 이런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물론 이는 법이 실행이 되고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DJI 전파인증 취소와 관련돼서 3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팩트체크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개인적인 비행이 가능하다, 개인적으로 비행하거나 이런 것에 문제가 없다라는 것이 그나마 다행적으로 해결됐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DJI도 정말로 빠른 대안을 내놔서 실제로 매빅2 프로나 스마트 컨트롤러 판매 이런 거 말고 실질적으로 지금 피해가 보고 있는 소비자들에게 적절한 보상안이나 해결책을 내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뉴스나 보도 이런 뉴스 컨텐츠 채널은 아니지만 이 컨텐츠를 제가 시작했고 많은 분들께서 관심이 있으시고 또 소비자 피해가 어느 정도 있었던 만큼 이 부분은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께 조사해서 자료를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DJI 입장이 나온다든지 국토교통부가 나오면 제대로 더 조사를 해서 자세한 내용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